불닭볶음면 설빙 뭐 이런 거 <laughs> 암행어사 제도가 있어요. 거의 출산이라고 저희 표현을 해요. 110개에서 한 150개 정도 저희가 식자재만 그 정도 되거든요. 과일도 있고 뭐 파우더도 있고 소스도 있고 뭐 굉장히 지금 종류도 다양하고 베이커리도 있고 뭐 떡도 있고, 그러니까 다른 카페에 비해서 저희가 되게 식자재를 많이 다루고 있어요. 식자재마다 특성도 너무 다르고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포인트도 다 다르기 때문에 점검하고 유지 관리하고 있는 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 R&D 센터에서는 매주 그 아이디어 회의를 하거든요. 그래서 ideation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각자 주제를 정해주면 말로서 표현해도 되고 사진으로 표현해도 되고 제품을 실제로 만들어서 품평회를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막 불닭볶음면 설빙 뭐 이런 것도 저희가 했었어요. 그래서 먹어보기도 하고 했는데, 벚꽃피치 설빙이라고 솜사탕 올린 제품이 있는데 그게 저희 막내가 낸 아이디어거든요. 마케팅이나 구매부나 이제 다른 부서에서 아이디어를 주시기도 하세요. 지점 점주님들께서도 이제 아이디어를 주세요. 핫하더라, 이거 가지고 한번 개발을 해봐 달라 이렇게 요청하신 경우도 있고, 업체에서 이거 신메뉴 나왔는데 우리한테 되게 좋게 공급해 주신대 한번 해봐 이렇게 해서 되는 경우도 있고, 사실 전 직원이 다 메뉴 개발에 참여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품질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그 매장에서 작업성이 가능해야 그러니까 좋아야 된다. 매장에서 테스트를 직접 해봐요. 그래서 솔직히 매장 환경이랑 저희 그 실험실 환경은 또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아이디어 낸 그 막내 친구랑 그 개발 담당자랑 같이 매장에서 거의 한 달 동안 있었어요. 직영점에 가서 한 달 동안 아예 있으면서 솜사탕을 진짜 거의 막 축축하게 물에 적신 상태로 그냥 얹어서 이렇게도 한번 해보고, 과일 같은 경우도 저희가 전처리 방법이 되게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매장에서 직접 했을 때 뭐 과육이 흐물어지진 않는지, 얘가 색깔이 변하진 않는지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요. 한 일주일 만에도 개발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아, 이제 우리 계약하니까 어린 친구들 초코 좋아하니까 그 오레오 가지고 그냥 푸짐하게 양 많고 싼 거를 만들어 보자 라고 했는데, 진짜 되게 거의 한 1, 2주 만에 팀장님이 막 이렇게 해서 만들더니 다음날 먹어봐 이랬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안 풀리는 거는 3달 막 이렇게도 가요. 3개월씩도 가고, 평균적으로 그 기획부터 출시까지는 한 2달. 너무 속상하죠. 진짜 너무 속상하고, 담당 개발자분 있잖아요. 같은 경우는 진짜 조금 많이 힘드시죠. 거의 출산이라고 저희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애를 낳는다고 생각하고 자기 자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메뉴 하나하나를. 근데 그거를 이제 없어지는 메뉴가 돼버리니까. 저희 이제 그 기본 메뉴 중에 그린 티 설빙이 있거든요. 근데 이로써 녹차 파우더가 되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녹차 파우더가 아시다시피 가격대가 진짜 다양하거든요. 정말 싸구려, 진짜 막 안 좋은 재료부터 정말 고급 말차, 막 이런 가격이 좋으면서 고품질의 제품을 찾기 위해서 저희가 진짜 테스트를 많이 했어요. 진짜 제주도도 가시고 하동도 가시고 하시면서 수산이고 유기농이고 뭐 어린잎에 되게 좋은 품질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너무 그거를 열심히 이렇게 찾다 보니까 그 제품 이름이 제주산 첫물 어린잎 녹차 파우더예요. <laughs> 완전 진짜 고품질인 거는 제가 자부하니까 드시고 네, 좋으실 거예요. 네. 좀 다른 카페나 뭐 빙수집에 비해서 좀 특이한 뭐 재료들이 좀 많이 들어가거든요. 점검하는 게 매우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암행어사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R&D 팀이 신메뉴가 출시되면 그 주에 각자 이제 아무 매장이나 가는 거예요. 가서 맛을 봐요. 맛을 봐서 이 식자재는 이렇게 쓰는 거 아닌데 해동은 어느 정도 됐는데 이런 걸 체크를 해서 몰래 <laughs> 몰래 이제 체크를 해서 이제 운영팀에 전달을 하면 운영팀이 이제 가맹점 빙수는 녹는다라는 선입견이 너무 깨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혼술, 혼밥 이런 얘기 많잖아요. 근데 혼빙을 하긴 사실 쉽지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배달해서 먹으면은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먹을 수도 있고 여름에 솔직히 너무 더운데 집에 나가기 싫잖아요. 근데 이제 집에서 시원하게 에어컨 바람 쐬면서 먹으면 너무 좋겠다. 빙수는 왜 못 먹어? 약간 이런 생각도 저희는 들었어요. 그래서 아, 배달은 우리가 무조건 해야겠다. 우유 얼음이랑 그 소스랑 막 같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잘 녹아요. 녹을 만한 그런 소재들은 다 빼고 식자재 분리부터 시작을 하고 배달이나 포장은 복잡해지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그 만든 게 황금 비율 베이스라는 걸 만들었어요. 그 베이스 하나로 가지고 모든 메뉴를 만들 수 있도록. 그 대신 이제 소스를 따로 제공하기 때문에 좀 부어가면서 당도를 조절할 수 있게 빙수 용기에도 다 써주자. 부어가면서 한 번에 이렇게 다 붓지 말고 나눠서 드세요 라고 해서 충분히 안내를 하자. 저희가 좀 추천하고 싶은 거는 저희 배달에서는 토핑 추가가 되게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인절미 설빙에 뭐 치즈랑 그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추가를 해서 같이 먹으면 그게 의외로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인절미 콩가루랑 그 바닐라 아이스크림 치즈, 그럼 되게 부드럽고 고소하게 이제 브라우니 설빙에다가 녹차 아이스크림을 추가해서 조금 초코맛이 강한 녹차 설빙 이렇게 좀 만들어 먹을 수도 있고, 배달해주시는 분들은 좀 30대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30대 분들도 이제 매장보다는 이제 좀 집에서 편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이 설빙을 또 많이 사랑해 주시는구나 라고 해서 건강이나 뭐 다이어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그러니까 약간 비주얼이나 외관이나 약간 그런 맛도 중요하지만 이제 그쪽으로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있어요. 네.
저희 팀원들이 공통점이 일단 먹을 거 좋아하는 거. 그거는 진짜 너무 중요한 거예요. 다양한 소재들, 정말 막 진짜 못 먹을 것까지도 먹어볼 수 있는 그런 용기, 호기심, 관심 이런 게 진짜 일단 기본적으로 다 있어야 되고요. 경험적으로 느끼는 거 이렇게 많이 다녀보고 보고 듣고 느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사회 경험을 진짜 많이 보거든요. 사회 경험 많이 보는 게 카페 프랜차이즈나 이런 외식업에 종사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무조건 아르바이트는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알바를 한 친구였는데 음료를 하루에 한 잔씩 준대요. 한 번도 똑같은 메뉴를 먹어본 적이 없대요. 본인이 맨날 메뉴 개발을 한 거예요, 그런 식으로. 그래서 면접 때 메뉴 제안을 하더라고요.
합격이 됐죠? 그 친구는?
친구, 네, 됐죠.
혹시 이런 서포터즈 활동도 나름의 도움이 될까요?
너무 좋죠. R&D뿐만 아니라 모든 부서들을 한 번씩 쭉 볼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 관심이 있다면 아르바이트 추천드립니다. 네.